도망가고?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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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오, 도망가고?
아! 이야! 잘한다!
피했어요.
Nice!
아니, 빨리 오셈.
Nice nice! 아 근데 칼엘 동상 좀 마려운데? 트로피룸 입구에다가 여기다 딱 칼엘 박아놓으면 존나 멋있을 것 같던데? 아니면 여기? 맞아. 요즘에 채틱이 잘 나왔대. 캡제이 깼나? 시련 칼엘? 그때 깼었나? 음... 엔도? 엔도야. 솔직히 선생님 세 명 모셔다 놓고 들어가면 이건 너무 리무진 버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한 딱 두 명 모시고 이제 나처럼 이제 족밥 두 명 딱 해가지고 하면은 음... 은갑이? 오호 오호. 뭐야, 그럼 캡잭이도 올 거야? 캡잭이 온다고 치고 한 명을 누구로 구해야 되지? 어 잠깐만, 뚜띠? 아니 근데 얘 호카이도 하네. 일오사일 서커스? 아니 뭐지? 뚜띠야 근데 실험 카레를 깼나? 아 광그 따고 있어. 아, 씨발 미친 새끼. 아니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목금 토일 월 너 나 피하니? <laughs> 아 네. 냄새가 다 나나? 귓속말 안 하던 애가 갑자기 귓속말 해가지고. 혹시 내일 바빠?
오빠 혹시 해서 물어보는 건데.
<laughs> 어. 어, 그 선생님들 너가 다 아는 사람. 심지어 그 한 명은 너의 <laughs> 공대장. 오, 그건 모여서 이야기하면 될 듯? 그러면은 내일 슬레이어 한번 세팅해가지고 출발해봐야겠다, 그지? 내일 방송 켜가지고 시련 칼엘 한번 출발해보죠.
아, 히사시부리.
Hi hi.
요! 아, 이렇게 또 급조된 파티에서 드래곤 한 마리 또 분양하면 좋은 일이잖아. 어?
<laughs> 저 진짜 근데 이거 그래도 오빠는 해봤다고 들었는데 맞아?
진짜 간만 본 거라 가지고. 아니, 근데 카렐은 잡아봤을 거 아니야, 그래도.
어, 그냥 카레는 해봤지.
됐어? 그러면 그걸만으로도 충분해. 우리 은가비가 알아서 커버 쳐주고 쉴드 써주고 힐해주고 저희 다 살려줄 거.
이 서늘한 감각 오랜만이구만.
그니까 아.
으아.
어, 데미지가 다른데?
근데 님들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페로몬 누가 듬?
어.
어?
어?
나 안 들었는데?
어?
어?
나도 안 들었는데?
어? 야, 지금 올라갔다 와, 한 명.
아,
이게 맞냐고.
한 명 올라갔다 와. 안 돼, 간다.
도망쳐.
아니
찾아 찾아.
알아서.
잠시만, 분노 꺼졌잖아 씨.
어, 얘 한다.
뭘까요?
앞으로 오세요.
왼앞 왼앞 왼앞.
앞으로?
안돼.
아?
왼쪽 발은 앞이야?
왼앞 오뒤.
저게 완벽하게 돼야 얘를 잡을 수 있거든.
안 되면 어떻게 되나요?
안되면 딜 타임이 없어요.
저걸 성공하면 딜타임이 조금 생겨. 봐, 울부짖고
이 친구가 뭐랄까? 오뒤.
오른쪽 뒤.
뒤
안 맞았어.
그럼 이제 딜 타임.
이러면 안 맞으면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딜타임이 있어.
어. 아!
아, 아 잠깐만, 때렸어.
어, 고창 들어갔어요! 어, 이거 뭐야?
아이고,
어,
잘 가요, 잘 가요.
아 이제 이거 나오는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잘 가요. 이 조그만 공 부숴서 이 버프를 받아야 돼. 이 뇌전 보호막을.
아.
네, 부시면 주변의 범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받는 게 좋아요.
부셔야 한다고?
아, 어쩔 지금 삼십
이러면 얘 피 어느 정도 깐 거임? 그리고 제법 깐 거 같은데?
이따가 성적표 보면 돼요.
자 성적표 보면 되는데, 자 이제
어, 나 죽었다.
첫.
성적표 한번 까볼까?
자, 십 분 팼는데 그래도 한번 보자.
아, 오케이.
육십!
와, 좀 병 느껴지긴 하네.
이게 설명을 하면은 아까 카렐이 울부짖어가지고 스턴 걸렸던 거 있잖아.
어허.
응.
그게 이제 파괴를 한 다음부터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일부러 파괴를 안 하는 거야.
좀 패턴 쉽게 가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파괴할 시간에 딜 넣고 그러다가 이제 phase 넘어가기 직전에 버프를 받고 패는 거지.
자, 그 일, 이, 삼 패 정할 거거든요. 암수. 그 먼저 털면 암수 던져야 된다는 압박감이 없긴 해요.
자요! <laughs> 자요!
<laughs>
나 상자 겁나 많아.
어,
내가 막 던져줄게. 나 지금 폭탄 칠백 상자.
야, 이 backstep 왜 이러냐.
그러니까.
이래서 얘를 구석에 파킹하는 전략이 있어. 얘가 점프할 때마다 딜 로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미니맵에 보면은 저기 좁은 맵 있지.
오. 어.
저 구석 통로에다 얘를 쑤셔 박으면은 얘가 뒷점프를 해도 딜 로스가 안 나거든.
요!
간다 이제.
계속 때려봅시다.
어.
자, 이제 노란색 세 번 맞으면 감전돼요.
이때부터 이때부터 좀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요.
이제부터 진짜 이 나올 때마다 켜드릴게요.
꼬리.
꼬리.
와, 뭐야 이거?
이거 진짜 아픔 조심.
오, 뭐야? 아니 잠깐만.
저게 진짜 아픔.
헤드 고정 하고 피해.
헤드 고정하고 어
아, 아이 뭐야
레이저가
레이저가 낫지.
이거?
아니잖아. 레이저인 줄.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유도장판, 유도장판.
야, 사람 살려!
잖아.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마지막에 죽었다.
와, 병 느껴진다 진짜.
구경하는 슬레이어.
와.
한 번에 두 번 돼가지고.
꼬리 꼬리
어.
아, 아, 나 이게 꼬리가.
<laughs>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아우, 아우, 이걸 어떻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laughs>
<laughs> 감전돼요.
꼬리 튀어요.
아니 씨.
무력됨? 우리 무력됨?
되죠, 되죠. 저 없어도 될 듯?
안폭도 던져봐.
된다며.
나의 자리가 이렇게 컸구나.
아, 내려꽂지도 못했어. 나의 마지막 한 마리 못 들어갔어.
사십사 퍼센트 친구.
키사마. 와, 근데 진짜 개빡세다. 막패가 몇 퍼에 들어가?
삼십 퍼센트 언더인가? 삼십삼 퍼센트 언더였나?
미쳤다.
여튼.
아니면 나 이거 포식자 이미 할 만큼 한 거 같거든? 재미없어졌어. 기상으로.
재미없어졌다고? 뭐지?
리기 모면 터진 거 아니고?
생각보다 캐릭이 되게 단순한데? 그냥 기상으로 가는 게 나을 듯.
간다, 간다. 빼세요.
간다 간다. 빨리 빼. 이거 이거 튀는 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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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거는 페로몬 안 해요. 이거 찬미다, 찬미. 뒤로 빼요.
아,
네.
셋. 이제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
들어가?
안으로.
여섯 번에 들어가. 됐어.
어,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됐어 됐어.
부활하시면 돼.
간다 이거 모여봐.
구슬이. 어, 이거 헤드로 와야 돼요.
여기 모여 모여.
헤드로. 공 여기고.
공 여기 여기? 온,
여기
네, 찍어요.
아!
공으로 오라며.
이 딜하면서 공을 깨야 돼. 여기서부터.
아, 이십칠 퍼센트.
와 너무 짜릿짜릿.
저게 반복이거든요. 찬미 나오고 저 공이 한 세 번 나와요.
다 본 거네 그럼 패턴을?
저거를 이제 딜만 완벽하게 뽑아내면은 클리어 가능. 포션 먹으면
그치.
나
그만이야.
그치, 그치.
꼈어요. 나 꼈어요. 못 나가.
야, 이거.
야, 이 못 나가.
<laughs>
씨, 여기 어떻게 나가? 사람 살려.
문어구이 된다, 문어구이!
마도 어쩔 수 없어.
아!
울부짖는다. 얼은 사람.
어, 저, 봤어요?
나요, 나요. 나 죽어요. 나요, 나요, 또 나요. 또 나요.
뇌전보호막 받았어요.
이 새끼 왜 이래?
뭐.
아이 또 나요. 아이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백 좀 잡자. 또 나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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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억까당하는 중.
아, 그만 봐, 나 좀.
그만 어그로.
어쩔 수 없습니다.
아이씨!
<laughs> 도망가고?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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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오, 도망가고?
아, 이야! 잘한다!
피했어요.
Nice!
아니 빨리 오셈.
Nice, nice!
반격 제발. <laughs> 제발.
이야!
안돼.
씨발, 볼케이노! 가자, 길로틴! 마운틴! 어, 나다, 나다, 나다!
레이저 레이저.
빠져주, 와! 가자, 면상대!
헤드 헤드 와 헤드.
다시, 다시! 어, brutal! 각성기 스사노!
아니 빨리 부셔야 돼. <laughs> 어디 어디.
야, 클각이야, 클각이야! 잡어! 가자, 길로틴!
아!
Brutal! Volcano!
미친 문어, 미친 문어.
Nice!
카운터.
나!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여기 위에 껴있는 것 같은데?
나 먹었어, 나 먹었어.
어, 나 팔중첩.
안돼 제키상.
쉴드 줘봐.
아!
제키상.
기사와.
<laughs> 진짜.
기사.
자자 제.
안돼, 내 궁극기!
아, 아 잭님.
누가 물었다.
잭님 찐찐찐.
은가비님, 저 조금은 쉬고 싶다 할까?
네.
지금
걔 쉬고 싶어서 죽은 거였구나.
아니 그건 아닌데 지금 정신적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다 할까?
<laughs> 음. 캡제기도 aging curve가 왔네. 이제 승부욕이 이제 여기까지인 거지.
아니지, 오빠. 신혼이잖아.
아니
아, 맞네.
맞네.
이것도 우리가 맞네, 맞네.
우리가 눈치가 없었다.
우리가 배려해줘야겠다. 미안하다, 야.
어.
은가비쿤. 아무리 젊다고 하지만
네.
가비쿤.
이런 거는 우리가 양해를 해줘야지.
맞지.
어딜 지금 신혼이 가겠다는데 어딜 붙잡아.
내가 형이랑 누나랑 같이 게임하는 게 싫었으면 애초에 오질 않았겠지.
아, 맞지, 맞지.
그럼, 그럼. 알지, 알지.
그쵸?
뭐야 뭐야는
그래.
없잖아.
인정입니다.
그러면은 다들 고생했어. 수고,
고생했어.
고생추.
수고. 와, 빡세다. 야, 씨, 난 꼬리 패턴을 아직도 모르겠다. 그냥 막 무지성으로 막 하긴 했는데 빡세긴 하네, 진짜. 딜이 진짜 빡빡하네. 오늘은 반드시 깬다. 나 오늘 더 강해진 슬레이어 등장.
어, 어떻게 더 강해진 거지?
슬레이어 이십사 강 황금색
아니, 보정이랑
안녕하세요.
무기로 패러간다.
상관없잖아, 이제.
야, 때깔이 좀 다르네. 이십오 강이면 더
아니,
어...
이쁘겠다.
그러면은 오빠가 알아서 다 잡아주겠지?
어?
하하, 사람만 있으면 되겠다.
그게 무슨 말이니?
슝!
아, 이 새끼. 갔다.
갔다 갔다.
육 분이면은 어떤 거임?
망쳐.
좋은 거임.
오케이.
이거 예측 장판, 예측 장판.
아, 뭐야. 아, 당했다.
예측 이거 그거 다 찹니다.
어, 잠깐만. 한 번, 두 번, 세 번.
하나, 둘, 셋. 아, 졸라 아파. 으악! 개 아파.
아, 어, 뭐야. 어, 다섯 번 지나가지 않았어?
음, 아, 그 네 번쯤에 들어가면 돼요.
어, 근데 처음 오자마자 바로 이십구 퍼?
괜찮은데, 일단은. 포션 많아, 포션
이거
개빠르다.
많아, 포션 많아.
어, 어, 아,
어어어어어어어어, 포션.
으아.
아.
아!
이거 깨지지 않게 조심.
아, 또 깨졌어, 씨발.
어!
아니, 아니 이거 볼케이노 범위.
<laughs> 한 번 더.
어, 좀 억울하네 이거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이보크 두 개 안 돼!
어! 아키라 터졌어! 아키라 터졌어!
자자자자 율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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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
거짓말하지 마.
미안해.
율법 율법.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왜 나?
그만 터뜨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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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도망가.
아니, 억울해.
그렇지 그렇지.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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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고래 고래 고래. 아예 지랄났네 개새끼 이거.
아무것도 안 넣었어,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어, 어, 이번에 아무것도 안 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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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무것도 안 했어. 범인은 아님.
이 씨, 내가 범인 아까비야.
슬쩍?
<laughs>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
아유,
근접이.
플레이 오랄.
늦었다. 두 번, 세 번.
아. 씨발.
눈 떠 눈 떠.
그만 뒤져!
무력해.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만 뒤져! 아이씨, 도망쳐!
아니, 황혼이다 황혼.
이씨.
아, 태핑해야겠다.
아니 이게 뭐야?
무력대 설마?
어, 고창 들어갔음. 고창 들어갔음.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아, 저 안 넣. 아, 저 안.
오케이.
어, 잠깐만. 어, 나, 나, 나! 껐어, 이거 뭐야? 비켜!
속보 속보 홀나 아홉 개.
아. 어?
기사와 안 돼.
위에 왼쪽 누구야? 위에 왼쪽.
난데? 어?
리 리아죠? 이거 안 되겠다.
열두 시 내가 먹었는데? 그러면 중단, 중단.
근데 아홉 개면은 돌리님 먹었다는 거 하나 먹은 거 아니야?
뭐?
아, 맞네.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오 스택이었는데?
어 그럼 네 개.
나 아까 방금 딱 먹고 오 스택 확인했는데? 뭐지? 나 아닌데?
어, 우리 일 번이 그러면.
방금 그냥 어
어,
어?
맞네. 내가 오른쪽 아래 갔는데 갑자기 멍님이 눈치 보면서 딱 내 거 깰라고 왔었거든.
죽은 사람의 잘못 아닐까요?
오!
잠깐만, 친구창 이거 이름 좀 바꿔야겠다. 헬 망령이 아니라 헬 트롤.
<laughs> 맞아. 가장 악마라 했어.
헬망트라고 했다. 헬망트.
악마가 다른 의미로 악마네.
아니 근데 딜은 어제보다 확실히 좀 빠르긴 한데 뭔가
솔직히 캡잭 때보다 빠르긴 해.
어 그러면 범인이
헉!
어? 억붐.
<laughs> 옆구리.
어이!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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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니라고 해 아니라고 해
안 돼!
아니라고 해 아니라고 율법.
나도 안 돼.
기사와!
<laughs>
아파요.
아, 황제할까, 황제할까.
알바노 황제고 나발이고. 노비야 노비 지금.
이거 황 <laughs>
뭘 황제요, 장난하나. 노비의 칙령이야 뭐야. 몇 번을 터뜨려 먹는 거야.
아, 아비님 몸이 찢어질 것 같아요.
안 돼!
간다. 여기다 키사마. 너희들의 영혼 제물로 삼아서 글로 볼케이노 브루탈 글로.
안 돼!
아!
<laughs>
땅에.
아오. 육 점 삼.
아!
공격 아래 아래 아래로
아, 율법 되나? 율법 되나? 율법 되나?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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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 아, 씨발.
아이고, 나 갔다.
망한 듯.
리아까? 다행이다. 분노 들어간 상태로 들어가.
아, 아,
한 번 컷! 안돼 터트려버려 그냥.
아이고.
야토. 으...
피곤해하는 건 무엇인가?
와, 진짜 이 새끼 미친놈이다. 아.
딱
오늘은 여기서 시마이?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하죠. 경험치 많이 쌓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고생했습니다. 와우, 너무 힘든데?
이보게 내일 시간 괜찮으신가? 내일 시련 칼엘 같이 갈 사람 또 파티를 좀 찾아봐야겠다. 초홍이 땄다고? 어? 초홍이 땄다고? 전기 뱀장어 잡았다는 소식.
초홍님 저랑 땄는데?
야! 뭐야! 잠깐만! 아니 이러면 아니 이게 돌전투가 돼버려.
뭐야 형 유기당한 거야?
아니 선생님 저도 성불 시켜주셔야죠. 응애. 못 가! 당신 어디 못 가! 내가 붙잡아 둘 거야. 목줄 채워서 그냥. 아, 나 어떻게 하지 그러면. 잠깐만, 나 성불. 은가비는 내일부터 이제 헬 준비한다고 해서 안 된다고 그랬고, 초홍에는 이미 깼고, 어? 사람 상관없는 거면 제가 엘리트들로 엄선해서 <laughs> 지금 그 시련 칼에 탭 들어가서 최단 클리어 보... 어? 이 사람? 십일 분 삼십팔 초 컷한 이 사람? 아니 이 사람은 안 터트린데요? 저 사람은 저보다 더 <laughs> 반경은 터트리는데 딜은 확실한 거야? 어제 초홍이 삼 분 남기었겠다고? 아니 어제 몇 시간 try... 설마? 설마 원트야? 어, 한 삼십 분 다른 분이랑 하다가 아, 왜? 아니 그 정도로 차이가 난다고? 잠깐, 내가 범인이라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니네 지금. 지금 이거 문장 안 보여? 아르카나분 오기 전에 삼십 분 정도 다른 분이랑 하다가 이 사람도 그럼 나랑 똑같이 못 깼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오호, 말은 똑바로 하자.
안녕하세요.
아, 오늘 한 시간 안에 한번 가봅시다. 아, 기대된다. 지금 이 아르카나님하고 홀라님이 그거라고요? 보유자? 와, 존나 무섭다 이.
산악회 천둥은 내리꽂는으로 가셔야죠.
어? 그거 앞에 이모티콘 없어가지고 별로 간지 안 나도. 어, 은가비하고 뭔가 버프가 좀 다른데요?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지? 어, 이상하다. 뭔가 빨리 가는 것 같은데 평소보다 다르게? 은가비 내 이놈! 버프를 살살 듣고 있었구나 내 이놈!
싹, 싹. 카운터 홀라 흘려요, 이거.
오, 나이스. 어, 흘리는 것도 있구나. 제가 열한 시 부시겠습니다. 제가 왼쪽이 볼게요 항상.
네. 케어 돼요.
굿.
우와, 십사 분 뭐야?
어글자 브레스.
저, 저, 저.
저희 보호막 없어요.
찍어야 돼요. 그 성
아, 나이스 정보.
나이스. 어, 잠깐만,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케어 돼요.
아, 아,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미친 케어.
봤어요.
와, 씨발, 구 분? 아래 거 부셨습니다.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오오오.
나이스.
오오오오오, 잠깐만.
추가 없어요, 이번에. 암수도 없어요. 그냥 딜이에요.
아, 어, 뭐야. 아, 나 죽었다. 아.
데카 많아가지고 괜찮아요.
예, 거의 다 죽였어요.
손.
와!
아 굿.
와, 뭐야! 와, 미친!
<laughs> 원투 나이스.
아니, 아니, 이걸 원투만에 깬다고요? 아니, 선생님들 뭡니까? 아니, 이걸 잡는다고? 이걸 버스를 타네? 아, 나 투사야, 씨. 야, 이거 진짜 근데 너무 편안했는데요, 선생님들?
사진 한번 찍으실까요?
와, 좋죠, 좋죠. 그러면은 저희 이 새끼 앞에 설까요, 이렇게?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은데요.
<laughs> 아, 이게 뿔 딱 잡고 있어야 되거든, 이게 또. 그러면은. 아이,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아! 한 번 더 잡을까요, 그러면? 야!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와, 멋있다. 여기에 도대체 빗정화가 몇 개가 들어가. 이 새끼 뿔이 좀 약간 매섭기는 해. 사 패 때. 그지? 어, 소리만 들어도 역겹다, 이 새끼 진짜. 어, 어, 피티에스디. 어, 씨.